모든 교과목은 이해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해가 학교에서의 역할이라면 연습은 가정에서의 역할이죠. 학교나 학원에서는 일 대 다수의 전체 수업이고 이해와 설명 위주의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천차만별의 학력을 가진 아이들의 능력을 똑같이 향상시킨다는 것은 구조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해를 바탕으로 한 충분한 연습이야말로 반드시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과제입니다. 수학의 덧셈을 예로 들어볼까요? 교과서에서 나오는 덧셈 문제는 불과 백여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것으로는 덧셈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기는 부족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학습지나 문제집을 통한 연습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해 위주의 학습은 학교 수업으로 충분합니다. 문제는 스스로 하는 연습입니다. 구몬이 가정학습을 바탕으로 한 연습 중심의 학습을 시키는 이유입니다.